네, 어비스타일 채널입니다. 아, 일주일 만에 또 나와봤고요. 오늘은 굴지리 병풍바위에 나왔어요. 지금, 지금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한 주 동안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수량은 거의 비슷해요. 수량이 많지만 그래도 높은 기온이 유지됐기 때문에 아마 수온은 좀 올랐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 육 도 정도는 올리지 않았을까. 지금 굴지리에서 한번, 여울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굴지리입니다. 어우, 낚시하는 사람들 많네. 이곳은 이제 굴지리 병풍바위라는 곳이고, 어, 이 지금 콘크리트 구조물이 있어가지고 일 년 삼백육십 일 여울이 생기는 자리예요. 위험하긴 한데 딱 여기까지만, 위험하지 않을 정도만 가서 상목도 한번 쳐볼게요. 상목. 이 다리가 넘쳐야지 뭐 쏘가리가 올라타거나 그러긴 할 건데, 예. 일단은 여기는 항상 여울이 형성되는 곳입니다. 물이 적든 많든. 그래서 오늘은 여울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여울 낚시는 일단은 지난번 시간이랑 마찬가지로 어쨌든 minnow 진행 방향이 downstream 쪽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밸런스가 좋고 수심이 유지되는, 증수 때는 항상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 증수 낚시랑 여울 낚시랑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어디 서느냐에 따라서 minnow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살짝 물이 많지만 이 콘크리트 구조물로 올라와서, 다리로 올라와서, 폭공다리로 올라와서, 예, 예, downstream을 치기 위해서 왔거든요. 한번 쳐볼게요. 와, 물 많다.
네, 굴치리 여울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많아가지고 우선은 초입부터 한번 해볼게요. 마이크가 잘 들리려나 모르겠네. 지난주보다 물이 줄 줄 알았는데 물은 전혀 줄지 않았어요. 지금 전혀 줄지 않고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는 바람에 지금 물이 되려 그냥 지난주랑 비슷한 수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울 쪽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왔기 때문에 여울에서 낚시를 좀 해보고 또 이동해야 되면 이동을 좀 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지금 사용하는 minnow는 쏘베이트 육십삼 에스피고 여울에서 그냥 downstream으로 retrieve 중심으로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왔습니다. 뭔가 뭔가 걸렸어요 지금. 야, 쏘가리 쏘가리. 와, 대박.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쏘베이트 육십삼 에스피. 후! 야, 사이즈 좋다. 아, 역시 여울이었네. 홍천강 쏘가리입니다. Yes!
네, 지금 인스타 라이브로 소식을 전하고 있거든요. 지금 몇 분 들어오시는지 볼까요? 자, 고맙다. 왔어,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옳지. 아, 조금, 조금. 으. 자, 요렇게 끄는 액션에 나와주네요. 아, 홍천강 쏘가리. Yes! 넌 좀 작다. 가라.